시골에서 농사 짓는 우리 부모님의 경운기 타보신 적 있으신가요? 시골 필수품이지만 소음 문제, AS 문제가 허다하고 점점 힘이 빠지시는 우리 부모님께서 이제는 경운기 운전이 힘들다, 느려 터졌다 라는 말씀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농산물과 짐을 실어야 하기 때문에 또 없으면 생활이 불편하기에 여전히 시골에는 경운기가 많은데요. 대체 수단으로 농업용 트럭을 알아보니 배터리는 중국산인데 가격이 1,000만 원이 넘어가고 또한 AS가 어렵다는 후기가 많아 결정하는데 고민이 많으셨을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고민사항을 해결해줄 국내 브랜드 제품이 있습니다. 가격, 배터리, AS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다이스트럭을 소개합니다. 최대 속도 45km, 배터리 하나당 주행거리 42.5km, 1단 25km 속도 기준으로 최대 70에서 80km까지 갈 수 있습니다. 최대 출력 3800W, 엄청난 파워의 기어 방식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 약 25도의 등판 능력도 인증받았기 때문에 시골 가파른 오르막길 정도는 거뜬합니다. 중심을 딱 잡아주는 3개의 자립형 구조로 설계되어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않습니다. 삼륜 특유의 회전할 때 위험을 잡아주는 커브 차동 장치가 장착되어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짐칸이 있어서 시골에서 농산물을 싣거나 시장에서 배달 수단이 필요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주시고요. 걸어다니기 힘든 넓은 농장과 공장에서 이동수단이 필요하신 분들, 펜션, 캠핑장에서 짐을 옮기셔야 하는 사장님들께도 정말 인기가 많은 다이스 트럭입니다. 국토부에서 안정성을 인정받고 대한민국 우수특허 기술을 받은 국내 브랜드 킴스트가 서비스하는 제품입니다. 시골에서 보이는 고가의 농업용 전기 트럭들, 전기 3륜차를 막상 찾아보면 중국산 배터리인지 국산 배터리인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에 반해 다이스트럭은 저가형 중국산 배터리가 아닌 안정성이 가장 뛰어난 삼성 SDI 배터리 셀을 사용하고 있어 수명과 성능이 월등합니다. 국토부에서 시행하는 배터리 연소 시험, 열충격 시험, 과열 방지 시험 등 안정성 테스트를 모두 통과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찾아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타사 제품들 대부분 48V의 힘, 많게는 60V의 힘의 제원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이스트럭은 동급 대비 경쟁 모델이 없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무려 72V 48A의 스펙을 갖고 있으며 최대 3800W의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힘이 어마어마하겠죠? 이 힘으로 언덕 경사로 얼마나 잘 올라가는지 확인해 볼까요? 1단, 2단, 3단. 이렇게 힘도 좋을 뿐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정말 좋은 모델입니다. 하루 50km 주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충전 비용이 약 170원밖에 들지 않습니다. 매일 50km를 타셔도 월 평균 유지비가 겨우 5,000원밖에 들지 않는데요. 기름값 비교하며 주유소를 찾아다닐 필요 없이 콘센트 하나로 해결하시면 되시고요. 게다가 전기 트럭이라서 일반 내연 오토바이처럼 엔진오일, 점화 플러그 등 잔잔한 소모품을 교환하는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복잡한 게 어려우신 시골 어르신들, 부모님들께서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배터리 수명과 교환 주기는 각기 다른 주행 환경과 사용 빈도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배터리를 관리하느냐인데요. 배터리가 방전될 때까지 타시는 것보다 배터리 잔량이 조금 남아 있더라도 자주 충전해 주시는 것이 배터리를 오래오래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한동안 이용하지 않으실 때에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시동을 켜고 배터리를 잠들지 않게 깨워 작동시켜줘야 오랫동안 잘 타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정비는 2년마다 받으시길 권유드리고요. 배터리 수명은 충전의 수천 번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충전하시더라도 5년 정도는 문제없이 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따라 수명 차이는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배터리는 탈부착이 가능하여 이렇게 배터리를 부착하신 상태로 콘센트를 이용해 충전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배터리를 분리하여 집에서 편하게 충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방전이 자주 되면 수명이 줄어들 수 있으니 방전 상태가 절대 되지 않도록 관리해주세요.
배터리 완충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타사 제품의 경우는 8시간, 많게는 10시간도 걸린다고 합니다. 자기 전 충전하시고 일어나서 타고 가려고 하는데 아직 완충이 안 되어 있다. 너무 속상하겠죠. 다이스트럭은 배터리 완충에 필요한 시간이 단 3시간 30분밖에 걸리지 않아 효율성이 아주 좋습니다. 상품만 좋으면 끝일까요? 아니죠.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AS일 텐데요. 특히 부모님과 떨어져 사시는 자녀분들께서 가장 먼저 여쭤보시는 부분입니다. 꼭 다이스트럭이 아니더라도 AS가 잘 이루어지는 회사의 제품인지 구매 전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다이스트럭은 본사 AS 전담팀은 물론 200개 이상의 협력점이 전국에 있어서 AS 접수만 해주시면 본사나 협력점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무상 수리는 모터, 배터리, 컨트롤러, 충전기 등 주요 부품의 결함에 한하여 가능하고요. 무상 수리 기한은 모터, 컨트롤러, 충전기의 경우 구입 후 1년 주행거리 10,000km 내에서, 배터리는 구입 후 2년 주행거리 2만 km 안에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해외 모델을 구매 대행만 해주는 업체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건 정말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렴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구매 대행만 해준 제품이기 때문에 정작 수리가 필요할 때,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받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사례를 상담하면서도 정말 많이 보고 있는데요. 심한 경우 판매회사가 소리 소문 없이 연락도 안 되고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정부기관에서 제대로 인증을 받고 사후 처리가 확실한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앞뒤 길이가 243cm, 좌우 길이는 101.5cm, 높이가 117cm입니다. 트럭으로 다니기 힘든 좁은 시골길, 시장길도 어려움 없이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주차 문제에서도 자유롭습니다. 뒤 적재함의 크기는 앞뒤 96cm, 좌우 105cm, 높이는 성인 남자 손바닥 길이만큼 됩니다. 적재함은 뒤쪽 문만 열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세 개의 문을 다 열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끈을 걸 수 있는 고리는 좌측 우측에 각 4개씩, 뒤쪽에 2개가 있습니다. 적재 용량은 운전자 포함 최대 200kg까지 가능하며 힘이 좋아서 오르막도 거뜬합니다. 이러한 장점 때문에 현재 서울 가락시장, 대구 매천시장 상인분들도 다이스트럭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좁은 골목이 많은 시골이나 공간이 협소한 시장에서 갑작스럽게 사람이나 차량이 튀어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동 능력이 매우 중요한데요. 브레이크 또한 저가형이 아닌 유압식 듀얼 브레이크를 사용하여 강력한 제동을 걸 수 있고요. 이렇게 제동 능력이 좋아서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주행을 하다 보면 내리막을 타게 되는 순간도 있으실 텐데요. 이럴 때야말로 브레이크 제동 능력이 제대로 발휘되어야 합니다. 또한 다이스트럭은 안전 레버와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안전장치가 무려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혹여나 내리막에 주차할 때에도 뒤로 밀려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브레이크 또한 안전에 신경을 쓴 3륜 트럭입니다. 아쉽지만 면허증이 있어야 타실 수 있습니다. 번호판 부착은 물론 보험가입이 필수입니다. 대신 혜택도 있습니다. 다이스트럭을 구매하시게 되면 취등록세가 면제됩니다. 그리고 경형보험료가 적용되어서 연평균 보험료가 10만원대로 부담이 적습니다. 다이스트럭은 차동장치가 있어서 이렇게 커브를 돌 때 만약 한쪽 바퀴가 들리더라도 지면에 닿아 있는 바퀴는 회전이 걸리지 않습니다. 오직 안전에만 집중하여 설계된 제품입니다. 그렇다고 속력을 낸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커브를 하지 마시고 커브를 돌 때에는 속도를 줄이고 천천히 운전하셔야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운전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운전할 수 있을까? 걱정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처음 타시는 분들도 20분 정도 타시면 적응하실 수 있도록 복잡하지 않게 쉽게 운전하실 수 있도록 만든 제품입니다. 시동 켜고 파킹 풀고 당기면 갑니다. 너무 쉽죠? 다른 스쿠터들 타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출발할 때 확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다이스트럭은 천천히 출발하는 슬로우 스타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실제로 구매한 어르신들도 금방 적응하시더라고요. 계기판도 어르신들이 한눈에 보기 쉽게 제작되어서 주행 중에도 현재 속도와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께서 칭찬을 하시는 점이 기존 스쿠터들은 후진 기능이 없어 발로 직접 밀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다이스트럭은 R 버튼을 누른 채로 스로틀만 당기면 후진할 수 있어서 많은 구매자분들께서 정말 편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아주 쉽고 유용하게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왼쪽 손잡이에는 전조등과 상향등을 선택할 수 있고요. 오른쪽에는 비상 깜빡이가 있습니다. 밑에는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아래에는 크락션 버튼, 그리고 오른쪽에 주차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손잡이에는 속도를 변경할 수 있는 기어 버튼이 있고요. R 버튼인 후진 버튼이 있습니다. 1단일 때 25km, 2단일 때 35km, 3단일 때 45km까지 속도가 납니다. 뒤쪽 문을 여실 때 손잡이를 당겼다가 한 번 더 해주시면 마찬가지로 당겼다가 열어주시면 뒷문이 열립니다. 이 문도 마찬가지로 당겼다가 빼주시면 이렇게 열리고요. 마지막 문도 당겼다가 놓으시면 열립니다.
그래서 다이스트럭 얼만데 궁금하시죠? 소비자가 515만 원이지만 무려 266만 원의 보조금을 적용해서 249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농업 종사자분들은 농업인 확인서를 제출하셔서 추가 보조금 꼭 받아가시고요. 그 외에도 기초수급자, 장애인, 소상공인분들은 자신에게 맞는 서류를 접수하시면 추가 보조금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사업자 소상공인이시라면 부가세 공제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연기관 오토바이 폐차 시 지역별 보조금 또한 나오니 참고해 주시고요. 제주 지역은 최대 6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모든 분들이 구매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각 지역마다 보조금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지원금 예산이 떨어지면 사고 싶어도 구매하실 수 없으세요. 선착순 계약이라서 하루라도 빨리 구매하시는 분들만 보조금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이스트럭은 짐을 싣는 이동수단이 필요하신 농업인, 자영업자분들께 추천드리고 있고요. 넓은 공장에서도 이동수단으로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나의 주행 환경이 어떠한지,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 꼼꼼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매는 아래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하시면 되고요. 제품을 직접 보고 시승해보고 싶은 분들은 아래 번호로 시승 문의 문자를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